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0장 12절에서 24절 말씀을 통해서 너를 고쳐주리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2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창상은 중하도다. 13절. 네 송사를 변호할 자가 없고 네 상처를 싸맬 약이 없도다. 14절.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허물이 크고 네 죄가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대적에 상하게 하는 그것으로 너를 상하게 하며 잔악한 자의 징계하는 그것으로 너를 징계함이오늘. 15절. 어찌하여 네 상처를 인하여 부르짖느뇨? 네 고통이 낫지 못하리라. 네 죄악의 큼과 죄의 수다함을 인하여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였느니라. 16절. 그러나 무릇 너를 먹는 자는 먹히며 무릇 너를 치는 자는 다 포로가 되며 너를 탈취하는 자는 탈취를 당하며 무릇 너를 약탈하는 자는 내가 그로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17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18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포로된 야곱의 장막들을 돌이키고 그 거하는 곳들을 긍휼히 여길 것이라. 그 성읍은 자기 산에 중건될 것이요 그 궁궐은 본래대로 거하는 곳이 될 것이며. 19절. 감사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자의 목소리가 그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케 하리니 쇠잔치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하리니 비천하지 아니하겠으며. 20절. 그 자손은 여전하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무릇 그를 압박하는 자는 내가 다 벌하리라. 21절. 그 왕은 그 본족에게서 날 것이요 그 통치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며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함으로 그가 내게 접근하리라. 그렇지 않고 담대히 내게 접근할 자가 누구뇨? 여호와의 말이니라. 22절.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23절. 보라, 여호와의 노가 발하여 폭풍과 회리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24절. 나 여호와의 진노는 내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쉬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말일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유다의 죄가 많기에 그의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 고통은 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상처를 고쳐주시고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셔서 성읍이 건축되고 백성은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압박하는 자들을 벌하시고 통치자가 그들 민족 중에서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시기 원하는 나의 상처와 수치는 무엇입니까? 12절에서 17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징계로 심각한 상처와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 상처는 그들과 도움을 주고 받는 동맹국조차 기피할 정도였습니다. 백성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자신들의 악행과 허다한 죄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구도 그들에게 도움을 주지 못하지만 언약을 신실히 지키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고쳐주시겠다고 약속하시죠. 하나님은 죄와 포로로 살아가던 나를 자유케 하시고 내 눈물과 수치를 씻어주심으로 모든 상처에서 새살이 돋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쳐주시기 원하는 나의 상처와 수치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저 같은 사람도 과거의 열등의식과 쓴뿌리와 남들이 알지 못하는 아픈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서 치유를 받아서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온전히 온 자는 예수님께서 그 모든 상처를 씻어주십니다. 그래서 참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며 좋겠습니다. 2번을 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한 약속이 있습니까? 그 약속을 지키고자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18절에서 22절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겠다는 하나님으로 인해 백성은 잃었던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처럼 그들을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오게 하겠다는 언약이 이루어지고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뜻하죠. 언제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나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한 약속이 있습니까?
그 약속을 지키고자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은 어떤 분은 서원이라고도 하죠. 저는 하나님 앞에 목사가 되겠다는 약속을 하고 지키지 않다가 징계를 받고 그 약속을 지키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켜서 하나님이 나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번을 봅니다. 내 죄 때문에 휘몰아쳤던 폭풍과 회오리 바람 같은 심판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23절에서 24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자신의 진노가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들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쳐서 그들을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거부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을 노용과 진노로 철저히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다 이루어져서야 백성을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내 죄 때문에 폭풍과 회오리 바람 같은 심판의 사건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회개로 돌이키면 구원의 기쁨을 찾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죄 때문에 회오리 바람 같은 심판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의 일을 팽개쳐 버렸을 때 패가 망신하는 큰 어려움이 왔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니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했다며 꼭 시키에서 회오리 같은 심판을 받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죄악으로 인한 징계로 상처와 수치 가운데 지내왔습니다. 이런 저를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폭풍과 회오리 바람 같은 사건이 찾아와도 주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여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상처를 싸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